안녕하세요, 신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은주입니다.
우유하라! 우울증은 유머로 치유하라 시간인데요. 그래서 우유부터 일단 먹고 시작을 해야 되겠지요.
<laughs>
서울우유입니다. 서울우유.
네.
서울우유에서 저희한테 광고를 주실 때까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소젖 한 두 마리분 먹으면은 아마 광고가 들어올지도 몰라요.
<laughs> 네.
<laughs> 사실 제 친구가 이 우유 광고를 찍는 광고 감독이에요.
네. 아, 정말요?
네.
와.
그래서 우리 친구도 도와줄 겸 제가 제목을 우유하라로 졌습니다.
네.
하얀 면역력 들어보셨나요?
키 크라고 먹였는데 면역력까지 쑥쑥 자라요.
우유를 마시면 백혈구가 힘이 세져요.
뼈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면역력에도 짱이에요.
엄마 면역이 아기한테 가니까. 그래서 우유 마셔요.
저도 마십니다.
아, 그러셨군요.
근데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어요. 드디어 여러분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gasps> 우와.
와, 여기 이렇게 이메일 주소 나가죠? 이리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네.
근데 좋아할 일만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왜냐면 이분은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이은주 원장님이 전부 치유해 주실 거예요.
네.
이상하다. 내가 왜 이렇게 목소리가 <laughs> 유치원 애들처럼 나오지? <laughs> 자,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설렁탕집을 경영하는 44살의 남자입니다. 원래 어머니가 해오시던 식당인데 제가 인수해서 그럭저럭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납품하던 곳에서 점점 질이 안 좋은 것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음.
고기에서 냄새가 나기도 하고요, 색깔이 이상하기도 하고, 주방장도 저와 월급 문제로 싸운 다음부터 설렁탕 맛이 예전 같지 않아요.
음. 음. 음.
알바생들도요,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 제 욕을 하는 것 같아요. 아내는 제가 쓸데없는 망상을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매출이 떨어지는 걸 보면요, 제 주변 모든 사람들이 제가 망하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음. 그러셨군요. 지금 이 사례자분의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면 좀 많이 마음이 이제 힘드신 것 같습니다.
네, 주변에 전부 적밖에 없어요.
그렇게 생각이 드시겠죠.
아, 이분의 생각이에요?
그렇죠. 이분의 생각이죠. 네, 이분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분이 그런 마음을 이제 표현을 한 건데, 근데 그 생각이 맞을 때도 있지만 그 생각이 대체로는 잘못된 경우가 많거든요.
오.
특히
그러면 이게 망상인지 아니면 내 생각이 맞는지 그걸 이렇게 잘 판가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믿을 만한 분한테 말씀을 드렸을 때 한 복수의 분들이 좋겠죠. 그래서 그건 네 생각이 너무 과한 것 같다라고 하면 일단 그 생각에 대해서 내가 한번 이렇게 접어두는 것이 좀 현명할 것 같습니다.
아, 우리도 물건 사러 갈 때 한 군데서만 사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백화점을 왜 백화점이라고 그러는지 아시죠? 100바퀴 돈다고 그래서 백화점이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저기 가격을 알아보듯이 오, 내 생각이 이게 망상인지 아니면 바른 생각인지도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게 중요하군요.
<laughs> 네. 네. 음. 그렇죠. 망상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합리적.
근데요, 저는요, 망상 그러면 옛날에 제가 놀러 갔던 망상 해수욕장이 떠올라요.
음.
이것도 정신적인 문제가 있나요? 자꾸 난 딴 생각이 들어. <laughs>
<laughs> 지금 이렇게 사례자분처럼 내가 어떤 생각을 또 나는 합리적인 의심 같은데 이렇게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그건 망상이다라고 말을 했으면 사실 상당히 힘들죠. 한번 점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망상이라는 거는 불쾌한 생각이거든요. 만약에 지속되어진 기간이 1개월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거를 정신병리 측면에서는 망상장애라고 해요. 망상장애는 조현병하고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조현병은 일상생활에 좀 지장을 주는 그러한 장애거든요. 그러니까 적응에도 문제가 있고요.
그 조현병이 그 정신분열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정신분열증이라고 했는데 어감이라든지 인권이라든지 좀 비호감적이어서 그 이름을 바꿨어요.
와.
그래서 조현병이라고 해서 조현이 튜닝한다 그러잖아요. 악기의 줄 같은 게 있잖아요. 튜닝이 좀 잘못되었다는 의미에서 조현인데요. 여하튼 신경이 좀 잘못돼서 조현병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을 할 수가 거의 없어요. 근데 망상장애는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는 거예요. 다만 생각이 너무 비합리적인 의심이 너무 많아서 주변인들이나 본인이 너무 많이 힘든 거죠. 종류로는 뭐 질투형이 있고요.
질투형,
네. 그다음에 애정형도 있어요. 예, 질투형은 우리가 좀 많이 매스컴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유형이에요.
애정형?
그러니까 뭐냐면 배우자가 배우자한테 약간 이렇게 의심스러운 어떤 정황이 포착이 되면 그걸 너무 과잉 해석해가지고 뭐 불륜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외도라든지 그런 쪽으로 너무 집착해서 생각하는 게 이제 질투형이고요.
이건 우리가 흔히 의처증, 의부증 이렇게 알고 있는 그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거예요. 네, 의처증, 의부증이 망상장애의 하나예요.
오.
네, 그러니까 망상장애의 질투형인 거죠.
그 다음에 또 가장 많은 거는 우리가 이제 피해 망상이라고 하잖아요. 피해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의뢰하신 분처럼 내가 무언가를 자꾸 어떤 사람들로부터 뭔가 공격을 받고 있고 피해를 당하고 있다, 이런 생각들이 또 있고요. 그리고 또 애정형이라고 해서 이거는 내가 어떤 그 좀 신분이 좀 높은 그런 분들한테 본인이 굉장히 많은 그 사랑을 받고 있다. 그래서 자기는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앓고 있는 병 같습니다.
<laughs> 어떤 경우 애정형 망상장애냐면은 그러한 망상을 갖고 있어서 대인관계라든지 조직생활이 힘들어가지고 퇴사를 반복한다든지 직장생활을 오래 못하는 그런 분들이 이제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회사를 다 갔는데 주변에 뭐 과장님, 부장님, 심지어 사장님까지 어머, 날 너무 좋아하나 봐.
네. 네.
어머, 난 정말 이런 회사에서 일 못해.
그렇죠.
그러고 막 그만두는 그런 형인가요?
그렇죠. 그런 경우가 없을 것 같지만 있어요. 예.
공주병이네, 공주병. 그거랑은 좀 달라요?
그렇죠. 공주병이라고 우리 하고 그냥 망상장애 애정형하고 좀 다른 점은 일상생활을 못한다는 거죠. 교수님은 그런 생각하시면 기분 좋으시잖아요.
그래.
그분들은 행복한 그런 상태가 아니랍니다.
네, 그러면 이런 망상장애를 겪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 극복을 할 수 있을까요?
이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생각을 좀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네, 왜냐하면 이 생각을 하나 잡고 계시는 거거든요.
생각을 흘려보낸다.
그러니까 흘러가지 못하게 내 생각을 꼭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에 집착을 하는 거죠. 내가 그 생각을 잡고 있지 말고 그 생각을 한번 흘려보내시면 어떨까 좀 싶어요. 시간이 좀 흐름에 따라서 그 흘러간 자리에 또 긍정적인 생각이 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제가 대학 때 영화를 전공해서 그런지 생각을 흘려보내라 라는 말씀을 듣다 보니까 혹시 로버트 레드포드가 나오고 브래드 피트가 나왔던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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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저 좋아하는 영화예요.
거기도 그 강에서 이렇게 큰 낚시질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그 주제가 인생 삶도 강물처럼 이렇게 흘러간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건데, 지금 생각도 내가 붙잡고 있으니까 망상이 되는 거니까 이걸 흘려보내라.
그렇죠. 네.
와, 정말 좋은 솔루션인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영어로 releasing이라고 해서 흘려보내는 거, 이렇게 좀 놔주는 거죠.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
전 노래도 생각났어요.
뭐야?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여름.
와.
이 노래 아시죠?
네.
강산에.
우리, 네.
머릿속에 스트레스가 있고 뭐 고통이 있고 망상이 있을 때 이런 유행가를 소리내서 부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음.
기왕이면 좋은 가사의 노래.
그렇죠. 일단 그분의 망상을 비판하지도 말고 동조하지도 말고 우리는 그분의 생각을 존중하면서 아 그래, 얘 그런 생각 갖고 있구나. 하지만 네가 너무 마음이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좀 이 생각을 좀 놓아버려 라고 해서 이런 입장을 좀 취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이 설렁탕집을 하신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도와주는 거는 뭐 이 어려운 시국에 가서 설렁탕 한 그릇 팔아주는 거죠.
네.
야, 맛있다.
그렇죠.
역시 너희 집 설렁탕이 진국이야. 그러면 그분의 망상도 사라지지 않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희한하게 이런 칭찬을 하기보다 야, 설렁탕 맛이 좀 그렇다.
네.
야, 여기다 프림 탔냐? 뭐 땅콩 받아 넣었냐? 이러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게 돼 있어요. 그 생각을 흘려보내라. 아, 오늘 좋은 걸 제가 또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많은 고민이 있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어요.
네.
그냥 놔두지 마시고 흘려보내듯이 저희 요 밑으로 이메일 보내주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이은주 원장님께서 말끔히 해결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음. 음.
자, 우유하라.
네.
서울우유 광고 들어올 때까지 쭉 우리는 우유 마시고 있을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